칠백 번 고쳐주고 개꼬리 쥐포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이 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애국국민 여러분, 소리 좀 높여주세요. 대한애국당의 당원동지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칠백칠십이 일째 인신감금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도 아니고 문재인 정권과 정적의 반대편에 있었던 그러한 정치인에 대한 예우도 아닙니다. 문재인 정권이 무엇이 두렵는가? 그들은 바로 리티머시 정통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들은 정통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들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오월 사일 날 탄도미사일 쏘고 오월 구일 날 탄도미사일 쐈는데 국방부는 우왕좌왕, 국정원은 우물쭈물, 청와대 저 붉은 무리들이 있는 청와대는 이치저치, 이눈치 저눈치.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의 오천만의 안전을 대비해야 될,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될 국방부는 우왕좌왕 무슨 불상에 무슨 불상에 무슨 발사체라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이 국방부가 대한민국의 군인입니까?
국정원은 한참 있다가 내놓은 게 우물쭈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직도 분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부산까지 다 잡혀먹고 난 다음에 그때 국정원은 분석할 겁니까? 청와대는 김정은, 김정은 바라기를 넘어서 김정은 눈치 본다고 이치 저치 이 눈치 저 눈치 보다가 세월 다 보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저 붉은 무리들과 휴전선을 경계로 있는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미국을, 미국을 정오하는 나라가 있다. 우리는 그 나라에 매년 오십조의 군비를 쓰고 있다. 도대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돌아서 이 년 만에 한미의 혈맹 동맹이 정오한 나라로 바뀌어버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년 동안 사이칠 판문점 선언해가지고 안보쇼하고 구일구 평양 가가지고 북한 주민들 그 고통의 인권 탄압을 인정해버리고 훌륭한 디엔에이를 가진 김일성을 찬양했던 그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그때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김정은한테 그냥 갖다 바쳐버린 이 사항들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을 안보쇼를 통해서 비핵화쇼를 통해서 속일 때 김정은은 최신의 미사일 개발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어디에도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미사일을 만들어서 쏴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나라입니까? 이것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국방을 지령할 명령하는 제일자 대통령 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 될 자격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사일칠 판문점 선언 몇백조 줬는데 이 년 동안 신기술 개발해가지고 보란듯이 문재인 코앞에다가 갖다 샀는데 아직도 사일칠 판문점 선언 이백조 삼백조 얘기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사일칠 판문점 선언은 우리가 사월 이십팔일 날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것은 사기라고, 이것은 국민을 속인 거라고, 북핵 폐기 한마디 없는 사일칠 판문점 선언은 무효라고 저는 얘기했지 않습니까? 대한애국당은 그렇게 얘기했는데 사일칠 판문점 선언할 때 자유한국당 오늘 제 지역구에 가가지고 자유한국당 의원 배놓았다고 합니다. 다 잘못하고 코로나 감사관에 황교안 대통령을 다 가지고 재직해서 덤벼봐야 그런 의미가 없어. 이 년 동안 그렇게 숨어있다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헌법재판소 대법 언론 방송 경찰 경찰 국세청
왜 그 안에 있어?
우리 좀 잘 좀 찍어주세요.
찍으려고 왔지.
찍어봐요.
구월 십이일 군사합의는 뭐로 됩니까? 구월 십이일 날 그냥 가서 이천오백만
아니 사진을 왜 안 보내?
그 다음에
나도 나도 안 했잖아요. 못 찾는 게 아니고 지금 그걸 어디서 누가 주는 건데 계속 없어요. 없어요.
공을 이제 앞으로 계속 차야 돼. 차지 않으면 이거 안 돼.
이 돈, 돈 아끼려고
예.